카사노바와 돈 후안, 남성들의 본능적 욕구를 실천했던 희대의 난봉꾼들 사연을 들려드린다. 카사노바와 돈 후안은 흔히 엽색꾼, 탕아, 호색한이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지만 엄밀하게 따지면 서로 상이한 점을 갖고 있는 인물들이다. 카사노바는 이태리 베네치아에서 지오반니 지아코모 카사노바, 천칠백이십오 년 사월 이일 출생, 천칠백구십팔 년 유월 사일 사망, 향년 칠십삼 세라는 본명을 갖고 태어난 실존 인물이다. 성직자가 되기 위한 공부를 하다가 뛰어난 입담과 외모 덕분에 뭇 여성들과의 염문이 퍼지자 체포돼 투옥되는 불운을 당한다. 석방된 뒤 카사노바는 법률을 공부하고 유럽 각지를 순례하면서 천부적인 언변을 내세워 엽색 행각을 벌인 것으로 기록되고 있다. 천칠백오십오 년 고향인 베네치아로 돌아와 다시 투옥되지만 풀려난 뒤 이번에는 유럽 주요 각국의 왕궁을 드나들면서 볼테르 등과의 친분을 활용해서 천칠백오십칠 년 파리에서 국영 복권공사 총지배인으로 임명돼 막대한 재산을 긁어 모은다. 재산 형성 과정이 석연치 않다는 의혹을 받자 재빨리 러시아, 에스파냐 등으로 피신해 한동안 은둔 생활을 한다. 자신에게 쏟아지는 비난이 잠잠해지자 천칠백칠십사 년에는 베네치아 지방정부의 권익을 위한 로비스트로 활동하다가 말년에는 발트슈타인 백작의 개인 사서로 채용돼 베멘이라는 소도시에서 여생을 보냈다고 전해진다. 전성기 시절 카사노바는 자신의 자존심을 드러내기 위한 한방편으로 여러 여성들과 추문을 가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카사노바는 말년에 여성 편력기를 자서전 형식으로 정리해 천팔백이십육 년부터 천구백삼십팔 년까지 총 열두 건에 달하는 방대한 분량의 회고록으로 발표하는 문학적 재능도 발휘했다. 작품 말미에 남자는 때로는 밤의 요정이나 두려운 환영을 꿈속에서 보게 된다고 결론을 내려 후대 문학인들은 카사노바가 평생을 갈망했던 것은 그의 내면에 도사리고 있던 꿈의 실현이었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과정으로 여성을 선택한 것 같다. 그러므로 그는 결국 자신이 갈망했던 환영 밖의 세상만 보고 죽음을 맞았을 것이다. 이러한 과정은 바로 모든 남성들이 지금도 추구하고 있는 공통적인 심리적 현상인지도 모른다는 분석을 내놓았다. 이에 반해 돈 후안은 에스파냐 극작가인 티르소 드 몰리나 천오백칠십구 년 삼월 이십사일 출생, 천육백사십팔 년 이월 이십일 사망, 향년 육십구 세가 천육백삼십 년에 발표한 희곡 세빌리아의 엽색꾼과 석상의 손님에서 첫선을 보인 허구의 인물이다. 몰리나는 천육백일 년에 성직자로 임명돼 솔리아 지역의 수도원장을 역임한 독실한 종교인이었지만 사백여 편의 희곡도 집필한 뛰어난 문학적 재능을 과시한 인물이다. 그의 명성을 확고하게 해준 세빌리아의 엽색꾼과 석상의 손님에서 언급된 돈 후안은 에스파냐의 페드로 크루얼 국왕 시절 궁정을 출입했던 인물이라는 설과 세빌리아에 실존했던 호색한을 모델로 했다는 이야기 등이 전해지고 있다. 작가 자신은 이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아 지금도 진위를 놓고 여러 논란이 벌어지고 있다. 희곡 내용 속에서 돈 후안은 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방탕한 여성 편력을 자행하고 있었던 무례한으로 묘사되고 있다. 명문가 출신 돈 후안은 성적 매력을 물씬 풍기는 자신의 천성적인 기질을 십 분 발휘해 여러 처녀들을 농락한다. 그러다 귀족 출신 어여쁜 여인을 유혹해 정염의 도구로 이용하다가 급기야 살인까지 저지른다. 죄가가 발각돼 인과응보격으로 처형당한다. 돈 후안은 여자에게는 전혀 싫증을 내지 않는 무한정한 호색한인 동시에 무신론자여서 종교계로부터도 숱한 비난을 받는 장본인이 된다. 서구 문단에서는 돈 후안에 대해 한 명의 여성에게 만족을 못하는 여성 편력자인 동시에 이러한 행동 때문에 결국 신으로부터 징벌을 받는 비운의 사나이라는 해석을 내리고 있다. 몰리나 이후 프랑스 극작가 몰리에르가 천육백육십오 년 돈 후안, 모차르트가 천칠백팔십칠 년 가극 돈 조반니를, 바이런이 천팔백이십사 년 서사시 형식으로 돈 후안을 각각 발표하면서 이 플레이보이의 행각이 예술작품의 단골 소재로 활용되는 기회를 제공한다. 카사노바에 비해 돈 후안은 여성을 정복욕의 도구로 생각하는 극단적인 성격의 소유자로 진단받고 있다. 모차르트의 돈 조반니에서 돈 후안은 여성을 공략하려다 실패했을 경우 이를 여러 남성들에게 이야기거리로 희화화시켜 상대방과 함께 웃고 즐기는 남성으로 묘사돼 문학 비평가들은 쾌락주의자라는 설명도 부연하고 있다. 이 때문에 돈 후안은 후대 예술계에서는 애욕과 향약의 극대치를 탐닉할 뿐만 아니라 이러한 과정을 외부로 유출시켜 희화화시킨 자아 예찬 논란은 평가도 받고 있다. 카사노바 역대 작품 리스트. 카사노바 이천오, 초콜릿 이천, 길버트 그레이프 천구백구십삼, 깨 같은 내 인생 천구백팔십오 등을 발표해 탄탄한 고정팬을 확보하고 있는 스웨덴 출신 라세 할스트롬 감독이 여성보다는 진정한 자유를 찾고 싶었던 인물이 카사노바였다라는 연출론을 밝히면서 공개한 작품이다. 히스 레저가 카사노바 역을 맡아 눈길을 끌었다. 십팔 세기 베니스. 지아코모 카사노바 히스 레저는 여성들의 정조를 유린한 죄목으로 바티칸 교황청으로부터 체포령을 받는 등 곤욕을 치른다. 카사노바는 자신의 유혹을 거절한 유일한 여성 프란체스카 브루니 시에나 밀러를 통해 진실된 사랑의 실체를 경험하게 된다. 감독 라세 할스트롬, 주연 히스 레저, 시에나 밀러, 제레미 아이언스.
카사노바 천구백팔십칠. 리차드 챔벌레인이 십팔 세기 전설적 연예지상주의자의 행각을 열연해주고 있다. 티비 영화 형식으로 각색됐지만 출연진은 내로라하는 일 급 연기자들을 대거 등장시켜 서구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감독 사이먼 랭턴, 주연 리차드 챔벌레인, 페이 더너웨이, 실비아 크리스텔, 오넬라 무티. 카사노바 컴퍼니 천구백칠십육. 호주, 이태리, 프랑스, 독일 등 유럽 주요 영화 강국이 팀워크를 일 호 합작으로 선보였다. 카사노바의 여성 편력기를 부각시키기 위해 상대 여성으로 성인 에로 잡지 플레이보이 출신 모델들을 대거 등장시켜 성인 남성 관객들의 구미를 당겨주었다. 토니 커티스가 초기 출세작 뜨거운 것이 좋아 천구백오십구에 이어 동성연애자 역을 맡고 있다. 감독 프란츠 안텔, 주연 토니 커티스, 마리사 베렌슨, 실바 코시나, 휴 그리피스, 브리트 에클랜드. 카사노바 칠십만 천구백육십오. 과격한 성격을 갖고 있는 육군 소령이 군 복무를 소홀히 하고 여성들을 유혹하는 일에만 몰두하다 별다른 소득도 없이 낭패만 당한다. 프랑스, 이태리 합작. 감독 마리오 모니첼리, 주연 마르첼로 마스트로야니, 비르나 리시, 미셀 머시에, 마리사 멜과도. 카사노바 빅 나이트 천구백오십사. 밥 호프가 가면무도회에 참석해 자신을 호색한의 대명사인 카사노바 조나단 프라이스라고 속여 조안 폰테인 등 여성을 유혹하려다 들통이나 곤욕을 치른다. 코미디언으로 유명세를 날렸던 밥 호프가 난봉꾼 흉내를 내지만 본전도 못 찾고 낭패를 당하는 과정을 성인 코미디 극 형식으로 펼쳐주고 있다. 감독 노먼 지 맥레오드, 주연 밥 호프, 조안 폰테인, 오드리 달튼, 베이실 라스본, 빈센트 프라이스. 카사노바 인버레스크 천구백사십사. 낮에는 셰익스피어 문학을 지도하는 근엄한 교수가 밤에는 유흥가를 순례하면서 여성들을 유혹하기 위해 추한 행동을 벌인다. 여성을 농락하려다가 오히려 곤경에 빠져 웃음을 자아내게 하는 등 코미디적인 요소를 다수 가미시켜 대중적인 호응을 얻었다. 감독 레슬리 구쉰스, 주연 조이 브라운, 준 헤이복, 데일 에반스, 루시앵 리틀필드. 카사노바 브라운 천구백사십사. 난봉꾼이 한 여성을 농락하는데 그녀가 임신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다시 결합을 한다는 내용을 담아 여성 관객들의 환호를 받았다. 하이눈 천구백오십이 등에서 서부 보안관 역으로 건실한 남성상을 보여준 게리 쿠퍼가 연기. 초년생 시절에 바람둥이 역을 맡아 호기심을 끌었다. 감독 샘 우드, 주연 게리 쿠퍼, 테레사 라이트, 프랭크 모건, 아니타 루이스.